예, 안녕하십니까. 작가 이완호입니다. 이 작품은 제가 베니스의 아침이라는 작품인데요. 이태리 여행 중에 아침에 느꼈던 빛에 매료돼 가지고 그림을 그리게 됐습니다. 인상파 그림에 매료돼서 마벨 프랑스라는 프로젝트 일을 하면서 지중해를 여행하다가 이제 주로 남프랑스 지방을 돌면서 작품을 하다가 우연히 이태리를 가서 베니스에 대한 또 지중해 쪽하고는 좀 다른 아주 깊은 어떤 세계 변화를 느껴서 또 지중해에서 작품도 많이 하게 됐습니다. 프랑스에서 한 2년 정도 살고 그러다 보니까 지중해 쪽에 빛을 따라 작품 활동을 하다 보니까 주로 야외에서 사생을 하면서 작품을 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도 요즘 한국에서 그림 그릴 때도 지중해에서 느꼈던 빛을 찾아서 요즘에는 이제 서울을 그리고 있는데 다들 서울에도 지중해 빛이 있구나 하는 거를 이렇게 그려놓고 보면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어떤 전반적으로 인상파에 대한 어떤 그림을 추종하고 또 그 작가들이 활동했던 무대에서 주로 그림을 많이 그려왔고 지금도 인상파적인 그림에 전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저는 주로 화가들은 저녁에 작품들을 많이 하는데 저는 해가 떠 있을 때만 주로 작업을 합니다. 그 빛에 대한 호기심 때문에 그런데요. 또 아침에 빛이 아주 색이 풍부하고 깊이가 있어서 주로 아침에 작업을 많이 하고요. 오후가 되면은 빛이 많이 이제 퍼집니다. 그래서 오후에는 주로 작업을 안 하고 주로 아침 오전 빛에 그림을 많이 그리고 있습니다. 불란서에 있는 갤러리 초청으로 마벨 프랑스라는 전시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한국말로 하면 이제 아름다운 프랑스인데요. 그거를 위해서 한 1년 정도를 프랑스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작업을 해서 그 지역에서 갤러리에서 또 전시하고 그러면서 1년 정도를 작업해 왔습니다. 프랑스에서. 그리고 또 이태리 쪽에서는 이제 저 나름대로 지중해 연안 따라서 남프랑스, 또 스페인 저 바르셀로나 이쪽에서부터 이태리까지 지중해 연안을 따라서 계속 작업을 해왔습니다.
국내 작품을 많이 하고 주로 이제 서울 풍경을 요즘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이제 풍경이 좋은 뭐 아주 유명한 명소 제주도라든지 그런 데를 많이 그려왔는데 요즘은 그 서울에 그 많이 서울이 개발이 되고 그래서 환경이 많이 뭐랄까 좀 파괴됐다고 그럴까요? 그런데 또 불구하고 그 서울에 대한 어떤 그 관찰을 하게 됐습니다. 특히 한강 위주로 그 풍경에 대한 관찰을 하다 보니까 그 새로운 어떤 서울의 아름다움을 요즘에 느껴서 요즘은 주로 서울 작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주로 한강에서 본 그 아주 로맨틱한 그런 풍경을 발견하고 그래서 그 한강을 많이 그리고 있습니다, 최근에.